우리는 어, 환경이 참 좋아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그대로 있고 환경만 좋아지면 내 인생의 삶이 천국의 삶을 누릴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환경이 아니고 사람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화되어서 내가 교회가 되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거든요. 내가 교회가 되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것은 내, 나의 삶의 흐름이 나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통치되고 다스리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를 바라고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은 환경이 좋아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변화된다는 뜻이에요. 사람 한 사람이 달라지면 모든 환경이 달라져요. 우리가 왜 지도자를 잘 뽑아야 되냐면 그 한 사람 때문에 모든 국민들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왜 우리가 영적 지도자를 잘 만나야 되냐면 영적 지도자의 이 가지고 있는 영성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요. 그러지 않으면 내 육체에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우리가 안일해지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을 제대로 만나고 한 사람이 제대로 알고 내 한 사람이 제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이 천국을 소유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내가 변화되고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내가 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려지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을 나타내는 그런 기도는 하지 아니하고 환경이 좋아지기를 우리는 기도해요. 남편이 뭐 승진하고 자녀들이 좋은 학교 들어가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나의 삶의 환경이 아니라고 편안해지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이게 오늘 삼십이 장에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한 왕이 나와서 공의로 통치하는 것이. 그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니까 그 밑에 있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린다 이러잖아요. 이때 당시에 이 유다 이스라엘은 이미 뭐 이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있고 이 유다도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있지 아니하고 그들도 세상과 결탁되어 가지고 왕들이 얼마나 타락됐어요. 왕이 타락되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전부 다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가 예언을 하죠. 한 왕이 나올 것이다. 그 왕은 공의로 다스린다. 공의로 다스린다. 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다스린다. 모든 사람은, 특별히 세상의 왕은 자기 보기 좋은 대로 다스리잖아요. 자기한테 거슬리면 그냥 다 차단해 버리잖아요. 자기한테 좋은 말 안 하면 그냥 다 차단해 버리잖아요, 세상은. 그래서 얼마나 귀머거리고 소경인지 몰라요. 내한테 아부하는 사람만 옆에 둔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그건 아닌 것 같아. 하나님 보시기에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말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얼마나 한 사람의 감정에 아부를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왕들이 귀가 막히고 눈이 막히니까 뭐 바로 못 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왕이 나오는데 그 왕이 어떻게 공의로 통치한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다스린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우리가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교회로 선포했다는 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다 그 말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기를 원하고 내 안에 임하기를 원하요. 그러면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좋더라. 그래서 우리 가정이 내 한 사람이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사느냐 안 사느냐, 이것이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느냐 아니면 세상 나라로 경쟁하고 다투고 싸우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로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이 왕의 모습을 보니까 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들어가는데 그 사람은 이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로 다스리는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이랬어요. 이게 엄청난 역사거든요. 광풍과 폭우가 우리 집에 막 쏟아져 들어와. 이건 뭐냐면 외부로부터 막 일이 자꾸만 터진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막 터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누리고 다스리는 자를 통하여 이것이 다 어떻게 막아진다고 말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가 세상 방법으로 나보기 좋은 모습으로 있는 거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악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로 하여금 깨달아라고 막 폭풍과 막 광풍과 막 일이 막 겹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뭐? 나보고 빨리 두 손 들어 그 말이에요. 너 보기 좋은 대로 사는 모습을 빨리 두 손 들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살아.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깨닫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산다고 걸어가면, 가정의 가정 목회자가, 가족들은 하나님 말씀을 모르니까 이거는 이렇고 저런 거 저렇고 막 많은 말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정 목회자가 늘 기도로 깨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서가 있으면 여러 가지 사건이 들어와도 이 사람을 통하여 어떻게 그것이 좀 더 차단되고 보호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돼요? 나의 모든 환난들이, 하나님 그랬잖아요. 환난의 떡이나 고통의 물을 마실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달라, 달라, 그리스도의 믿음의 분량까지 이를 때 달라지는 것처럼 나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거든요. 이 달라지는 모습을 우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성숙되어 있나, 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서 폭풍과 폭우와 광풍을 막는 피난처가 된다. 여기 마른 땅에 냇물을 흐르는 것 같이 된다. 여러분, 강은 강은 물은 생명을 창조하잖아요. 그죠? 생명을 창조해요. 이 생명이 있던 물을 넣어주면 생명이 있으니까 이 화초들이 자라면서 꽃을 피우잖아요. 이게 열매 맺는 나무면 열매도 맺겠죠. 이렇게 꽃이 핀다는 거는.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한 사람이 딱 서 있으면 이 사람을 통하여 어떻게 생명이 살아난다. 열매를 맺는다. 이건 뭐, 뭐예요? 열매를 맺는다는 다른 말로 풍요로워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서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라요. 나라가 왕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공의로 다스려도 모든 백성들이 삶이 풍요로워진다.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우리 가정으로 딱 들어오면 가정 목회자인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서 있으면 우리 가정의 환난과 풍랑과 폭풍들은 막고 그로 통해서 어떻게 풍요로워진다. 마른 땅이 냇물같이, 이게 생명이 살아나면서 열매를 맺으면서 풍요로워진다. 이 생명이 살아나니까 어떻게 하나님과 교통이 있잖아요. 하나님과 교통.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교통이 있는 길이 되고 그 길은 그 길은 결국은 생명을 가지게 되고 이 생명을 가지는 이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진리이다, 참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나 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변화되는가가 중요하지, 내 환경만 좋아지면, 내 남편만 나아지면, 내 자녀만 어, 이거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의 기도를 바꾸도록 하신다. 그렇게 될 때에 여기 보니까 삼 절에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고 듣는 자의 귀가 기울어질 것이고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다. 보고 듣고 말하기를 분명히 한다고 말해요. 내가 세상적으로 있을 때는 여러분 완전하지 않잖아요. 내 사고와 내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가 있으면 나는 이런 줄 알고 이걸 가지고 열심히 살았는데 살아보니 아니더라는 거죠. 그죠? 살아보니 아니더라. 내가 그렇게 살아봤는데 그거 아니더라는 걸 우리가 이제 육십 년이라는 세월을 살면서 알게 됩니다. 알게 되는데 이게 하나님 안으로 들어와서 말씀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보고 생명을 얻은 자는 그때부터 눈이 열리죠. 눈이 열리면서 이 세상이 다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있더라. 이걸 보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눈이 열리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죠. 그 나라에는 어떤 방식으로 경영이 되고 통치가 된다는 걸 알고 싶잖아요. 우리가 핸드폰을 하나를 사도 그 핸드폰에서 어떤 역할들이 있고 어떤 기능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활용을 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통치되며 우리가 누릴 수 있나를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길을 여는 거죠. 그게 말씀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말씀을 정확하게 아니까 모르고 그냥 교회 다니면서 그저 예배 드리고 기도했는데 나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내 기도 안 들어주시다. 이거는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예배 드렸는데 하나님은 나, 나, 나의 이 모습을 안 봐주더라, 아무 소용없더라. 이거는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말씀을 알아갈수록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오고 이런 문제들이 오는가를 아는 거는, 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과거에 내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고 있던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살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는 과정이구나를 걸 알면 나한테 오는 아픔과 고통과 시련을 어떻게 해요? 이 과정을 하나님 통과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가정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자. 하나님 그랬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에게는 감당할 만한 시험만 준댔잖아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 이것을 나에게 주셨다는 것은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심에 주셨음에 이것을 능히 감당하고 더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으로 내가 정금같이 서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문제 때문에 막 전전긍긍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도가 바뀌니까 하나님이 그 나의 믿음의 고백을 보시고 하나님이 거기에서 이제는 업그레이드 시켜버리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또 다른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우리가 이제 노크하고 문만 열었다면 그 안에는 뭐가 있고 내가 무엇을 누릴 수 있고 나한테 어떤 열쇠를 줘서 권세를 주는가를 알게 되죠. 그러면요, 그때부터 걸어가는 것이 달라요. 이거 알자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 하나님 나한테 어떤 천국의 열쇠권을 줬나, 나한테 어떤 축복권을 줬나, 나에게 뭐. 하나님 처음에 아담에게는요 각종 짐승을 만들어서 이름을 다 짓게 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아담에게 엄청난 권세를 줬다는 거죠. 그것들을 다 다스리는 권세를 줬, 이름을 주어줬다는 거는 다 다스리는 권세를 줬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이것을 다 다스리는 권세를 줬는데 우리가 이걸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오히려 종이 되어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을 열어주는, 눈을 열어주려고 너무 소경같이 세상 방법으로 막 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내가 소경이니까 모르잖아. 귀머거리니까 못 듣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충격을 가해야지 그때 알죠. 몸에 병이 있는데 통증이 안 오면 아픈 줄을 모르잖아. 그래서 통증을 오게 안 해. 통증은 온다는 건 네가 지금 몸이 여기 어딘가가 안 좋으니까 이것을 고쳐, 그 뜻이잖아요. 우리 통증 오면 왜 통증이 오고 야단야 이렇게 안 하잖아요. 오는 통증 때문에 그것을 고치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환경에 문제를 주고 환난을 주고 폭풍을 준다는 거는 나에게 통증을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내가 귀머거리고 소경이니까. 통증을 줘야지 그때서 오 내가 여기가 아프네 아니네 찾죠. 눈 감고 걷는데 앞에 탁 부딪혀 봐야지 아 이쪽이 막혀 있네는 거 알고 길을 방향을 틀죠.
그래서 환경에 문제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환경의 문제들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그리로 가면 안 돼. 어제 그랬잖아요. 등 뒤에서 말씀하신다. 내 뒤에서 말씀하시는데 나는 하나님께 등져 있기 때문에 이걸 못 듣는 거죠. 등 뒤에서 말씀하시면 돌아봐야지. 그래서 돌이키라 그랬잖아요. 돌이키라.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면 내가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들으니까 어떤 환경 속에도 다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말을 할 수 있다는. 너 예수 믿는데 왜 그렇게 살아? 너 교회 권사인데 집사인데 장로인데 목사인데 너 왜 그래? 이럴 때 여러분 그런 질문 들어옵니다. 나의 삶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보니까 별 하찮아. 그러니까 너 예수 믿는다면서 왜 그래 살아? 가게 우리 어머니가 그랬어요. 예수 안 믿을 때. 담임 목사님 저희 집에 심방을 왔는데 목사님 삐쩍 말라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도 예수 믿으시고 했더니 우리 엄마가 뭐라는 줄 알아요? 목사님이나 예수 믿고 살 좀 찌세요. 그런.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얼마나. 나중에 들으니까요, 살찔라고요 설탕을 막 숟가락으로 퍼먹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근데 허허 우리 허허 웃, 웃을 줄 알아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르고 하는 말들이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에게 모르고 하는 말들이. 그 말을, 그런 말하는 말들에 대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한 지식과 하나님을 만난 경험들이 있고 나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 게 대한 확신이 있으면 사람들이 말해, 너 예수 믿는데 왜 그따위로 살아? 말해줄 수 있죠. 너 예수 믿는데 왜 아파? 제가 죽음 앞에 아팠잖아요. 제가 모를 때는 남편한테조차도 내가 죽을 병이라는 말을 못했어요. 내 부모에게 못했어요. 왜? 예수 믿는다고 그렇게 반대했는데 내가 고집 피우면서 믿었거든요. 그렇게 반대했는데 내가 결혼했거든요. 너 예수 믿는데 왜 그런 모진병 걸렸어? 이 소리 안 들으려고 죽어가면서도 말을 안 했어요. 확신이 모르니까. 왜 나한테 이런 병이 왔지 모르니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전적인 은혜로 성령의 역사로 나로 새롭게 하면서 당당하게 그들에게 말할 수 있도록. 이게 뭐냐? 왜 나한테 이런 병이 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집안 사람들이 예수 믿을 수 있도록 생명을 막 살렸잖아요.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로 하여금 사랑하는 자를 어떻게? 하나님 도구로 쓰셨어. 그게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서 그의 피로 우리가 생명이 살아났잖아요. 누구를 쓰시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왜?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한테 하나님 도구로 쓰면 여기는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나오지 찬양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하나님 가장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게요, 세상 사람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 하나님의 완전하심, 이게 예수 그리스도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내가 왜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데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고 나한테 이런 환난을 주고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너를 사랑하기에 너를 통하여 축복의 통로가 되어 네 주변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나에게 주는 고통과 환난과 고난은 이게 뭐냐면 그래서 축복이더라, 기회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런 말을 안 하죠. 그러니까 여기 육 절 이후에 그러잖아요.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섭된 말을 한다.
패역한 말을 여호와를 거스리며 거짓된 말을 한다는 거죠.
자기 보기 좋은 대로 하니까. 자기 보기 좋은 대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을 도대체 이해를 못하니까 막 자기가 아는 말로 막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 여러분, 돈을 많이 가지고 누리고 싶습니까? 방법이 있어요. 줄 줄 아는 사람이 되면 돈을 줘요. 우리 그걸 몰라요. 왜 공부하느냐? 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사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은 자기의 가장 사랑도 아낌없이 주셨잖아요. 그게 사랑이잖아요. 그 하나님은 우리한테 뭐 하라고 했어요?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사랑하라고. 그 무슨 말이에요? 사랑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은 그리스도예요. 예수예요. 십자가예요. 아낌없이 줬잖아. 서로 사랑하라. 아낌없이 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막 최선을 해서 받으려고 해. 받으려고. 그 사랑이 뭔 줄 모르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는 훈련을 시키잖아요. 주는 훈련을, 시간을 내려놓는 훈련, 자기 생각을 내려놓는 훈련, 예배를 드리면서 빈손으로 오지 않냐고 자기 물질을 내려놓는 훈련, 전부 다 이거 뭐 주는 훈련, 주는 훈련. 이거 모르는 거예요. 왜 주는 훈련 시키냐? 내 것이 깨끗하고 좋은 것이 아니야. 더러운 것 어떻게 해야 돼요? 씻고 버려내야 되잖아요. 그거 버리면 내가 진짜 좋은 것으로 줄게. 이거 훈련시키는데 우리 이거 모르는 거죠. 이거 몰라요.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자들은 마음에 불의를 품고 간사한 말을 막 하는 거예요. 예수가 오면 성령의 역사로 어떤 역사가 있는가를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 오면 예수가 오면 여기 십육 절 이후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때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을 거할 것이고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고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 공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사는 네가 화평과, 내가 원하는 거 이거잖아요. 평안하기를, 화평과 그 공의의 결과는 평안과 안전이다. 이걸 모르는 거죠. 이걸 모르니까 여기 구 절 이후에 보니까 안일한 여인들은 하고 나옵니다. 안일한 여인들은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안일한 여인들아, 나는 괜찮아, 나는 살만해. 자기 생각, 자기 보기 좋은 모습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 이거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안일한 사람들, 이거 지금 하는 거예요. 남유다가 우린 괜찮아, 우린 예배 드리잖아, 우리는 성민이잖아, 그래서 우린 괜찮아, 안일하게 그러고 있는 거죠. 근데 이들이 앗수르의 공격을 받는 거죠. 앗수르의 공격 받을 때 히스기야가 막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되죠. 앗수르의 공격 받아. 그래서 히스기야의 기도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는 모습을 회개의 운동을 통하여 가지고 이 나라가 조금 안전해졌죠. 그러나 또 우리는 괜찮아, 우리는 이렇게 되잖아요. 결국은 남쪽 유다도 바벨론에 멸망하잖아요. 이게 나는 괜찮아, 나는 편안해, 나는 걱정 없어, 영적으로 무딘 거죠. 염려 없는 딸들아. 이게 지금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살지 않냐고 자기 보기 좋은 대로 살면서 나는 괜찮아, 나는 교회 다니잖아, 나는 그래도 주일날 예배 드리잖아, 나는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잖아, 이러면서 나의 변화를 일으키려고 안 하고 환경만 좋아지기를 바라는 이 모습.
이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 심판이 있다가 십이 절 이후에 쭉 나오는 거예요. 너희가 가슴을 칠 거다. 너희의 열매 맺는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칠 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열매 맺는 포도나무로 인해서 네가 지금 괜찮아, 나는 이거 있으니까 괜찮아 하는 이것 때문에 가슴을 칠 것이다. 너희의 기뻐하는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 궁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너희로 하여금 가슴을 칠 일이 될 것이다. 나는 이거 있으니까 괜찮아. 나는 이만한 게 괜찮아. 나 하나님 없어도 괜찮아. 아니, 나 예배도 드리고 나는 즐겁게 살아. 괜찮아. 이게 가슴을 치는 일이 될 거야. 반드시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내가 변화돼야 되는, 하나님 예수께서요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면서 우리한테 약속하신 것이 성령이죠. 성령. 왜 성령을 주셨을까? 우리한테 약속한 것이 막 떵떵거리는 나라를 주고 물질을 줘야지 왜 성령을 줬을까? 성령은 영이잖아요. 영. 뭐 하자는 거예요? 이 나의 육체를 영적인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하여 성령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성령이 들어와야만이 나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내가 변화되기를 원해서 성령을 허락하셨다는 걸 알고, 그래서 너희에게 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십오 절에 돼 있잖아요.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은 숲으로 될 것이다. 이게 뭐예요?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기쁜 모습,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 내가 교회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려면 반드시 뭐 해야 된다? 하나님의 영으로, 자기 생각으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만이 우리가 변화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건으로 길을 열어놓으시고 그 길으로 들어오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어떻게 변화시킨다? 성령의 역사로 변화시킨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열어놓은 이 십자가의 도의 길로 우리가 들어왔고, 이 들어온 사람이 간구해야 될 것이 뭐냐? 환경 좋아지고 남편 좋아지고 자식 좋아지고 이거 아니고 뭐 하자? 하나님 나로 하여금 성령으로 나로 하여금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을 간구하는 우리가 되어서 의의 의로운 왕이 오셔서 공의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것처럼 나에게 성령이 오셔서 나를 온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다스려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